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트리머 쿵쿵입니다. 자 여러분, 금수랑 PK트리 최종으로 나왔습니다. 추천 PK트리입니다. 진리가 아니에요. 그냥 제가 추천하는 겁니다. 만약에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들 PK 대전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자신합니다. 그러면 설명 시작하죠. 자, 이렇게 많은 기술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또 이렇게 보면은 약간 또 이해가 안 가고 하니까 제가 간단하게 엑셀로 정리를 했습니다. 자, PK 트리 8개 기술이죠. 먼저 금수랑 같은 경우는 PK 대전하기에 되게 좋은 스킬 구성을 가지고 있어요. 슈퍼아머가 4개고요. 전방가드가 1개, 무적이 1개입니다. 그래서 상대의 기술을 씹을 수 있는 내 기술이 6개나 됩니다. 세팅이 조금 더 PK 대전에 맞도록 되어 있다는 것을 뜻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들어가죠. 자, 먼저 필수 이렇게 6개로 나뉘었습니다. 6개는 당연하게도 슈퍼아머, 전방가드, 무적 이거를 뜻해요. 자, 맨 처음부터 보면 신속걸음. 자, 슈퍼아머입니다. 접근기이자 경직기예요. 첫 발동 후 두 번까지 빵빵 하면서 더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연속으로 시작과 동시에 시작하고 이동하고 한 번 더 빵, 한 번 더 빵 이렇게 해서 세 번에 걸쳐서 상대한테 접근을 합니다. 그런데 접근을 할 때 슈퍼아머예요. 상대 기술에 내가 CC기를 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 마지막, 그러니까 가는 진로도 상관이 없고요. 마지막 발걸음이 닿는 곳에 상대가 있으면 이렇게 탕 쳐가지고 경직을 입힙니다. 좀 좋은 스킬이죠. 그리고 이 스킬은 중간중간 컨트롤로 방향 전환이 가능해요. 그냥 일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만약에 내가 여기 있고 상대가 이렇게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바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빵, 빵, 빵 이런 식으로도 가능합니다. 빵, 빵, 빵. 그래서 사용함에 있어서 상대가 이렇게 직선으로 쏘는 스킬을 나는 옆으로 이렇게 가면서 피할 수도 있다. 피하면서 다시 방향키로 이렇게 빵, 빵 하면 상대한테 접근할 수 있다. 그래서 조금 잘 써야 되는 스킬이기도 합니다. 무조건 직선으로 가다가는 뚝 맞아요. 자, 그 다음 나무오르기 슈퍼아머이고요. 접근기입니다. 접근기예요. 내가 여기 있고 상대가 여기 있잖아요. 이걸 쓰면 여기서 바로 이렇게 올라가서 빠바바바바바 이렇게 치는 겁니다. 그런데 슈퍼아머 1타 때 경직, 막타 팡팡팡 할 때 마지막 딱 맞으면 바운드. 그래서 금수랑 같은 경우는 뭐 암흑탄, 어둠 폭발, 편전 이런 원거리 스킬이 없어요. 경직기가. 근데 나무오르기를 잘 쓰면 좀 그거를 대용으로 약간 부족하긴 하지만 사용하는 게 가능합니다.
단 여기서 직접 캐릭터가 움직임으로 상대의 기술에 역카운터를 맞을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상대가 내가 나무로서 상대한테 접근을 했는데 그 순간에 슈퍼아머를 쓴다. 잘못하면 역관광 맞습니다. 또는 상대가 피하고 여기 빵빵빵 할 때 그 자리에 CC기를 쓴다. 그러면 역관광 맞을 수도 있어요. 만약에 상대가 안 맞는다. 그러면 재빨리 회피기나 무적기, 숨통 채우기를 반드시 빨리 눌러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공포의 고동. 이거는 슈퍼아머예요. 원형 타격기이자 기절기이며 경직 기절 콤보 사용이 가능한 겁니다. 이론상으로는. 하지만 사용이 워낙에 느리다 보니까 원래는 이거 신속얼음 이게 빵 한 다음에 이거 치고 여기 해서 빵 할 때 기절이 먹혀야 되는 게 맞습니다만 이게 좀 느려요. 더군다나 신속얼음은 약간의 후딜이 있습니다. 여기서 약간의 후딜. 이게 결합돼가지고 신속얼음 다음에 고동이 먹히는 경우가 있고 안 먹히는 경우가 있어요. 현재로서는 그게 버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안 먹히는 경우가 있으므로 신속얼음 다음에 고동 사용은 아직까지는 비추해요. 나중에 변동사항이 있으면 제가 댓글로 추가로 달아드리던가 아니면 방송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기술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넣었어요. 신속얼음 다음에 콤보로 이용하지 않는데도. 왜냐? 공간변화기라는 경직기가 또 하나 있기 때문입니다. 공간변화. 나중에 또 언급되는 스킬이긴 한데 뭐 그거는 또 그때 말씀드리긴 하고요. 아무튼 공간변화 때 경직 딱 했을 때 공포의 고동 빵 해서 기절 놓고 그 다음에 바운드기나 띄우기 막 이런 식으로 연계 콤보 들어가면 되겠죠. 또는 슈퍼아머이자 기절기임으로 슈퍼아머를 이용한 카운터 가능합니다. 또는 그냥 빵! 대놓고 기절 이렇게 사용하셔도 무방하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사자후. 여러분, 사자후는 맨 처음에 사자후 별론데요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뭐 다른 분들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었던 것 같고, 제 기억에는 제 방송에 와가지고는 사자후 별론데요, 데미지 질 약한데요? 아니에요. 댐딜 세고 범위 좋고 경직기에 바운드까지 있습니다. 마지막 타격 성공 시 넉다운, 바운드가 아니라 넉다운. 이거는 진짜 메인 딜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콤보의 마무리 기술이라던가 아니면 대놓고 빵 써도 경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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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넉다운 꽝 한 다음에 마지막 한타까지 사용이 가능하다.
자, 자이의 공군 부럽지 않은 50으로의 스킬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그냥 간단히 이해가 가실 거예요. 자이언트 공군 엄청 센 기술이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개사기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공간변학. 공간변학 이것도 약간 호불호가 좀 갈리는 스킬이기는 한데 PVP에 무조건 넣어야 된다는 거는 다 동의를 하실 겁니다. 네. 저는 사냥 때도 이걸 넣기는 해요. 하지만 사냥 때 넣는 거는 뭐 여러분의 취향 차이니까 논외로 치고, 이거는 1.5초간 전방가드입니다. 빵하고 딱 모션 끝날 때까지 전방가드. 그 다음에 이거 다음에 흥랑이 소환되어 있을 때 흥랑이 파바바바박 하면서 막 이렇게 막 움직이면서 원형, 조금 더 큰 원형으로 막 때리는데 그거에 쳐맞으면 경직이 걸려요. 네, 여기 신수의 습격 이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상대의 공격을 카운터 치는 용도로도 가능하고요. 그냥 깔아놓는 용도로도 가능해요. 상대 이동거리나 이런 거 예측하고요. 아니면 상대가 바운드 되고 내가 마지막 타격을 성공시켰을 때 상대 아직 누워있잖아요. 그때 공간 벼락을 딱 써놓으면 상대가 무조건 회피기를 써야 돼요. 상대가 만약에 그 상황에서 나는 그냥 대놓고 너를 공격할 거야 그러면 흥랑한테 쳐맞습니다. 파바바박 쳐맞다가 맨 처음에는 절감 효과 때문에 경직은 안 당하는데 자칫 잘못해서 타이밍, 그러니까 뭐 바로 뜨는 게 아니라 막 일어날랑 말랑 했을 때 전방가드 활용해서 빡 뜨면 그 다음에 경직까지 가능합니다. 상대가 기술을 쓰고 가만히 있을 경우. 이거는 한번 해보시면 이해가 가능할 거예요. 물론 이후에 PB 명상까지 이렇게 추가로 첨부할 테니까 그거 보시면은 이해가 더 빠를 겁니다. PVC 개꿀 스킬. 그 다음에 숨통 태우기, 무적 회피기. 강나의 아쉬운 점은 무적 회피기가 없다는 건데 금수랑은 있어요. 거기다가 기절 효과까지, 경직이 아닙니다. 기절이에요 이건. 그래서 콤보의 메인입니다. 원래는 공포의 고동이 콤보의 메인이나 공포의 고동은 약간 느리고 신속걸음과 연계가 조금 안되는 관계로 저는 신속걸음 다음에 숨통 태우기를 써서 기절을 먹입니다. 그 다음에 콤보를 써요. 이후에 뭐 패치 등으로 인해서 고동이 바로 연계기로 사용할 수 있도록 패치되면 숨통 태우기는 생존기 쪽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전에는 그냥 연계기로 저는 써요. 왜 연계기로 써도 되느냐? 이거 쓴 다음에 그냥 회피기로 피한다던가 아니면 신속걸음 나무 오르기 같은 걸로 슈퍼아머 활용해서 그냥 도망가면 되니까. 그리고 그 타임이 빨라서 이렇게 연계기로 사용하더라도 충분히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슈퍼아머 전방가드 무적이 없는 경우에요. 7번 밀려오는 파도, 이거는 이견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건 당연히 넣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바운드기고 생명력 회복기인과 동시에 데미지 딜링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콤보 중간에 넣기에 좋아요. 이거는 슈퍼아머가 없기 때문에 콤보 중간이 아니라 그냥 대놓고 빵 쓰잖아요. 발로 이렇게 빵 받는 모션인데 할 때 쳐맞아요. 그러니까 콤보 중간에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니면 마무리나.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마무리는 여러분들, 저는 지뢰밟기를 씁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병력장을 쓰실 수도 있고요. 뭐 채찍 휘두르기나 이런 걸 쓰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뢰밟기를 강추합니다. 왜냐면 다른 스킬들과는 다르게 지뢰밟기는 1타로 이렇게 바운드 겸 타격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숨통 태우기, 나무 오르기 두 개 다 필수로 넣는 스킬들인데 이 스킬들과 지뢰밟기는 연계 스킬입니다. 나무 오르기 지뢰밟기, 숨통 태우기 지뢰밟기 보이시죠? 숨통 태우기 밀려오는 파도, 이런 식으로 연계기예요. 그러므로 저는 다른 스킬을 쓰느니 그냥 지뢰밟기를 한 번에 빵 하면서 숨통 태우기 기절하고 뒤로 빵 했을 때 바로 지뢰밟기로 한 다음에 바운드 시키고 그 다음에 밀려오는 파도나 사자후로 마무리 딜, 아니면 그게 이전에 콤보로 사용할 경우 그때에는 쿨타임으로 지뢰밟기를 한 번 더 하면서 마무리 딜을 빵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당연히 다른 스킬을 넣을 수가 없으니까 지뢰밟기로 마무리를 들어가는 거예요. 채찍 휘두르기나 이런 거 불가능하죠. 여기서는 딜링 스킬이 사자후, 밀려오는 파도, 지뢰밟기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렇게 스킬 설명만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여러분이 쉽게 감이 오질 않을 겁니다. 이건 지뢰밟기 모션이고요. 이걸 왜 넣어야 되느냐, 세르트 라브리프 게아루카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마카님을 이용해서 세부 설명 다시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그럼 좀 아쉬우니까 콤보 예시를 이렇게 추가했습니다. 자, 1번 메인 콤보, 신속걸음으로 상대한테 들어가죠. 그 다음에 팡 치면 경직이 들어갑니다. 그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래는 고동이 메인 콤보이긴 합니다만 모션 때문에 안 먹힘으로 바로 숨통 태우기를 하고 그 다음에 숨통 태우기와 연계 스킬, 밀려오는 파도 또는 지뢰밟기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사자후로 마무리 댐딜, 이게 메인 콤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만약에 사자후나 이런 게 또 이미 써가지고 쿨타임이 돌아간다 그러면 2번 콤보를 써야겠죠. 신속걸음 다음에 숨통 태우기, 지뢰밟기, 지뢰밟기 이런 식으로.
물론 이때에는 밀려오는 파도, 사자후 둘 중 사용 가능한 기술이 있으면 첫 번째 바운드 때 밀려오는 파도를 쓰시거나 아니면 마지막 마무리 딜 때 밀려오는 파도 또는 사자후 이렇게 쓰시는 겁니다. 다시 돌아왔을 경우. 자, 세 번째는 신속걸음 나무 오르기. 신속걸음 딱 경직한 다음에 만약에 숨통 태우기가 쿨타이밍이에요. 그러면 나무 오르기를 그냥 쓰셔야죠. 네. 그 다음에 밀려오는 파도 또는 사자후 또는 지뢰밟기 이런 식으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는 신속걸음 다음에 바로 바꿔가지고 밀려오는 파도를 써도 됩니다만 그건 정말 비추예요. 그냥 나무 오르기 이거 쓰셔서 확정딜을 노리십시오. 자, 이렇게 1, 2, 3번 다 말씀드렸는데 이거 다 신속걸음이 쿨타임이다. 그러면 숨통 태우기 또는 나무 오르기 이렇게 맞았을 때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콤보가 나와야 되는 건 당연한 겁니다. 네. 그 다음에 마지막 마무리. 자, 그 다음에 공간벼락을 활용한 콤보예요. 여러분들 공간벼락은 좀 잘 활용을 하셔야 되는 게, 빵 했을 때 이때에는 빵 하고 나서는 경직이 안 들어가요. 바로 경직이 그냥 전망가되면 됩니다. 경직이 들어가는 순간은 신쇄습격으로 흥랑으로 데미지를 입혔을 때예요. 그때 경직이 들어가니까 나는 공포의 고동을 공간벼락 다음에 바로 썼어. 근데 안 먹히네? 당연히 안 먹히죠. 경직이 안 들어갔으니까. 흥랑으로 치는 모션을 확인한 다음에 연속 콤보를 넣으셔야 되는 겁니다. 자, 따라서 공간벼락 쓰시고 흥랑 타격을 확인한 다음에 또는 예측을 해서 그 다음에 공포의 고동, 밀려오는 파도, 사자후 이런 순으로, 또는 공포의 고동은 약간 아껴 놓으시는 걸로 마음을 먹으시고 흥랑 타격 경직이 되잖아요. 그때 밀려온 파도를 바로 쓰시면 돼요. 왜냐? 공간벼락 딱 하고 나서 금수랑은 자유롭습니다. 마음대로 움직임이 가능해요. 그때 상대가 흥랑으로 딱 경직을 당했어. 그때 바로 그냥 밀려오는 파도 넣으면 데미지 입혀요. 같은 의미로 밀려오는 파도 말고 지뢰밟기를 써도 바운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사자후로 우아하면서 마무리 딜 넣으시면 되죠. 당연한 이야기였지만 공포의 고동 단독 사용 시 바운드 이후 댐딜 조합으로 콤보 마무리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드렸어요. 그러면 백문이 불여일견, PVP 어떻게 되나 실제로 확인하셔야 되잖아.
그래서 제가 편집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걸 보시죠. 자, 보겠습니다.
3710 세이라.
자, 3710, 저는 3682예요. 자, 흥랑 소환하고요. 물어 공격해 한 다음에 그래서 상황 보다가 자, 나무오르기 딱 했는데 상대가 피했죠. 이때 신속걸음, 슈퍼아머 겸 경직, 그 다음에 연속 콤보, 사자후 댐딜 마무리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콤보
자, 다시 신속걸음, 그 다음에 밀려오는 파도, 그 다음에 이거는 공간벼락인데 이러면 안 됐어요. 바로 지뢰밟기를 넣었어야 됐죠.
하고, 자, 지금
자, 나무오르기 킬 수 있는 거 보고 들어간 거예요.
3, 3, 그렇지.
그 다음에 지뢰밟기, 나무오르기 지뢰밟기는 연속 연계기술.
힐하는 것도 나무오르기로 견제가 되네요.
다시 봅니다. 자, 다 보다가 자, 신속걸음 상대가 딱 이렇게 공격하는 것 같자마자 신속걸음 쓰고, 그 다음에 숨통태우기 받고요.
자, 너 빠졌지? 팡, 그렇지. 하고, 하고, 파, 우와! 그렇지. 그리고 이쯤에서 전면가드 한번 해주고, 경직, 팡, 팡.
지뢰밟기 한 다음에 사자후로 마무리. 자, 공간벼락. 그 다음에 이거는 고동했는데 안 맞았죠?
아, 저게 안 먹혔어?
지금 밀려오는 파도 썼다가 역관광 당한 거예요. 다시 신속걸음, 그 다음에 피한 겁니다. 기절로 회피기, 무적 회피기죠. 자, 공간벼락 이렇게 했는데 늦었어요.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여러분들 상대가 이렇게 하는데 흥랑이 이때 많은 역할을 합니다.
저거 콤보 실수.
약간 밀면서 상대 콤보를 방해하는 역할도 하더라고요. 특히 워리어 잡기 무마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흥랑은 워리어 상대하기 쉬워요.
후짜, 후짜, 흑.
막간에 이용해서 말씀드리면. 자, 이거는 나무오르기 다음에 이렇게 콤보 들어가죠. 자, 공간벼락 전면가드로 상대 스킬을 씹었습니다. 자, 마지막 마무리 콤보 빵 들어가죠.
와, 범위 미쳤다.
빵빵 지뢰밟기 지뢰밟기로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신속걸음 거리 미쳤어요. 끝에서 끝까지 빵, 빵, 빵 하고 가니까 이게 암흑탄 이런 게 없어도 개꿀이네요.
금수랑 PK는 개인적으로 아직 쟁에서는 활용도를 제가 직접 안 해서 모르겠습니다만 PK에 있어서는 손에 익는다는 전제를 할 때 상당히 강캐해요. OP각이 보입니다.
해칙제비기.
데미지가 생각보다 세요. 소서보다 조금 더 센 것 같아. 지금 제 스킬 렙은 30렙이에요. 자, 여기서도 자, 신속걸음으로 피하고 자, 나무오르기 들어갔죠. 자, 그 다음에 밀려오는 파도로 마무리.
아, 사자후 쐈어야 되는데.
자, 공간벼락 다음에 자, 들어갔죠.
기절!
콤보.
사자후.
자, 여러분 보셨어요?
팡, 팡.
보셨어요? 데미지 빵 들어가는 거 사자후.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소.
자, 이거는 신속걸음으로 마지막 마무리 콤보.
여러분들 지금 봉투력한테 콤보 데미지
신속걸음 마지막 마무리 막타 치기 전까지는 슈퍼아머다. 자, 그 다음에 눈 떠보니 침대.
장나요?
자, 신속얼음 한번 써주고요. 그 다음에 나무오르기 썼는데 상대가 안 맞았죠? 이때 이거 회피기로 피한 다음에 공간변화, 그 다음에 고동 콤보 들어갑니다.
자, 사자오.
이때 고동은 원래는 안 먹혀야 됐지만 상대가 그냥 기술을 썼어요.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소.
그래서 고동 다음에 콤보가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거는 기절 다음에 지랄밟기 콤보 들어간 거고요.
오케이. 이제 힐 쓸 때
상황을 봅니다. 자, 이거는 상대가 잘못한 거예요.
힐 하고 전방가드 하고
자, 그 다음에 상대가 잘못한 거를 바로 캐치를 해서 내가 데미지를 넣었죠.
기술 고동 하고
이거 고동을 한 다음에 바로 기절에 들어가야 됐지만, 이때 아직까지는 연계하는 게 손이 조금 덜 익었으므로 약간 실수가 보였습니다.
무적하고 하고 사자오.
원래는 연속 콤보를 넣었어야 됐죠. 고동 다음에.
자, 물어. 자, 다시 꼬르릉님.
지금 상대는 저하고 비슷한 투력 또는 투력이 약간 높은 사람들하고 대결을 한 거예요. 절대 낮은 투력이 아닙니다. 레벨도 65예요. 콤보 들어가죠.
사자오 콤보. 오케이.
사자우!
하고 신속얼음.
비슷한 투력 가지고 절반 정도. 사자우로 콤보 막타용으로 했을 때 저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피해복. 오케이.
자, 이거는 지뢰밟기.
자, 피하고 머리에서 이제 힐 쓸 거예요.
콤보 두 번 맞췄는데 그냥 빈사 상태가 되죠.
힐 쓸 거야.
당나만큼의 강력한 딜 콤보는 아니지만 소서 정도의 딜 양은 충분히 나옵니다.
끝내자. 자,
밤까마귀야.
여러분들 투력 3635.
지금 스킬렙은 30이에요. 40이 아닙니다. 제 스킬렙은 아직 30대.
아이고, 야.
그 감안하고 보시면 40렙 올리면 더 세지겠죠.
피하고 피하고 날라차기. 어?
당연한 얘기겠지만.
범위보소.
이거 워리어랑 상대하는 거.
이쯤에서 경직 한번 떨어주고요.
자, 이거는 여러분 공간벼락이 타다다다다 이렇게 하는 거라서 이때 방패를 막고 있잖아요.
그래서 고동 그리고 신속얼음으로.
공간벼락으로 방패 가드 풀 수 있습니다. 이거는 콤보 들어가죠.
자, 타이밍 왔어. 사자우.
하죠.
오케이.
자, 그리고 이거는 잡힌 거예요.
자, 흥랑아 힘을 내.
그래도 잡힌 거 연잡 콤보가 들어가야 됩니다.
흥랑아 방해. 야, 방해. 야, 제대로 안 하냐?
흥랑아 힘을 내! 흥랑아! 울어!
오케이.
밝혀!
여러분, 흥랑이 최고입니다.
이래가지고 지금 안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들 워리어 하신 분의 말씀에 따르면 연잡을 해야 되는데 흥랑이 막 치는 것 때문에 연잡이 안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사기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경직 당했죠.
이게 일시적인 현상, 버그인지 아니면 고정인지는 모르겠어요.
자, 흥랑아 힘을 내.
하지만 이것 때문에 워리어 상대할 때 편한 건 사실입니다.
흥랑아 힘을 내봐. <laughs> 양문.
이렇게 해서 사자우로 마무리했죠. 여러분들 사냥하는 모습까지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이것을 보시고 금수랑으로 계속 하실지 안 하실지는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하지만 저는 상당히 괜찮아 보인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스샷 찍으실 분들 스샷 지금 찍으십시오. 하나, 둘, 셋. 그리고 자, 콤보 예시도 마찬가지로 스샷 연달아 찍으실 분들 찍으세요. 하나, 둘, 셋. 자, 여러분들, 당부의 말씀을 드리자면 금수랑 같은 경우는 콤보의 숙달 그리고 PK 대전시에 운영하는 데 있어서 숙련이 필요한 클래스입니다. 여러분들이 금수랑으로 연습을 안 한 다음에 대전을 하잖아요. 그러면 상대한테 쥐 터질 거예요. 내 콤보가 제대로 안 들어갈 겁니다. 신속걸음 썼는데 상대가 안 맞거나 나무 오르기나 이런 게 제대로 안 들어가고 기술 연계나 이런 거 할 때 빠바바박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바로 넣어야 되는데 잘 안 들어가요. 그래 놓고 오셔가지고는 야, 너가 PK 좋다고 했는데 PK 후지잖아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연습을 하셔야 돼요. 다른 스킬 같은 경우는 원거리에서 그냥 편전, 어둠 폭발, 암흑탄 이런 걸로 딱 갈긴 다음에 접근해서 콤보를 넣는 방향으로 하면 되는데, 얘는 그런 식으로 그냥 하다가는 쳐맞고 뚜까 맞고 피빕 안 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참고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숙달이 되면 할만해요. 자, 이상 PK 추천 트리 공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스트리머 쿵쿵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